예. 아, 안녕하세요. 세종대왕의 홍성준 티비입니다. 아, 오늘은요, 정말 또 엄청난 분이 나오셨습니다. 또 스페이스워크의 그 류상호 팀장님을 모시고, 우리 정말 이 대단한 기업입니다. 이게 랜드북이라고요. 와, 제가 저번에 한번 강의를 한번 들었거든요.
아, 예.
야, 강의를 듣고 이 랜드북을 제가 이게 막 홈페이지 들어가서 막 이게 봤거든요. 정말 이게 엄청난 프로그램을 개발하셨더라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 회사에서. 그래서 저는 이 프로그램을 정말 많은 분들이 알아야 되겠다. 저도 이제, 이제 부동산 투자도 많이 하고 저 투자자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런 걸 모르고 계신 분이 너무 많다. 그래서 제가 많이 홍보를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이렇게 <laughs> 스페이스워크의 류상호 팀장님에게 인터뷰 요청을 해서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아, 정말 여러분들 진짜 엄청난 기업입니다, 이게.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 기술력을 여러분들이 오늘 보시고 진짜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가셔가지고 어플도 다운받으시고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진짜 이 건축에 필요하신 분들, 이, 이분들 어떤 게 많이 필요하신가요, 이게 사실?
예. 이제 주로 건축을 하시려는 분들은 사실 도대체 뭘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
아, 그러니까요.
예. 내가 아는 건축사도 없고, 내가 아는 시공사도 없고, 더더군다나 시공사도 못 믿기는 경우가 훨씬 더 사실 한국에서 더 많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웹상에서 누구나 쉽게 접근 가능하게 건축을 위한 서비스를 만들어서 뭐 여기서 매물도 찾으실 수 있고, 저희가 개발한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 자동 설계 솔루션을 통해서 굳이 이제 건축사 만나러 가시기 전에 이제 내 필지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미리 좀 검토하고 가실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예. 예. 와. 예. 와. 네네. 네네. 아, 엄청난 거예요, 사실. 서비스 엄청난 거예요. <laughs> 아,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잘생기셨죠? 네.
아,
<laughs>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이스워크의 류상호입니다.
네. 네.
현재 스페이스워크에서 사업 개발을 맡고 있고, 이제 비투씨와 관련된 사업을 저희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비투씨 사업을 하고 계신다.
예.
이 랜드북 홈페이지 잘 보았거든요.
예, 예.
이게 인공지능 설계, 이게 어, 어떤 거예요, 사실?
예. 이게 사실 인공지능 설계라는 게 사람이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전통적으로 캐드 프로그램을 켜고 다 이제 선을 하나하나 그어가면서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일련에 반복된 작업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필지가 너무 이제 소형으로 집중된 필지는 사실 이 분야의 진짜 정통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가 어려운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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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네. 아. 네. 네. 네네네.
혹여나 그 전문가라고 할지라도 이게 돈이 그렇게 되지 않는 사업이다 보니까 이 심도 있게 이 필지에 대해서 들여다보는 서비스가 잘 없었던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건축계 안에서도. 그래서 이걸 저희가 어떻게 하면 이걸 자동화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서 시작을 해서 저희 스페이스워크의 조성현 대표님이 예, 이제 한 창업 오, 육 년 차 돼가는데 그때서부터 계속 이제 설계 엔진을 디벨롭 해오면서 지금 여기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어. 네네네. 야, 이 조성현 대표님 천재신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아, 진짜 많은 분들이 진짜 필요한 거잖아요, 사실.
네.
아니, 저희도 이렇게 이, 이 증권사라든지 이런 시행사업을 하려고 하면 보면 땅을 매입을 해서 대부분 이제 증권사 지점장님들이 다, 다 가설계 이렇게 뜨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거를 미리 저기 이게 랜드북에 의뢰를 하면 좀 미리 또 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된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굳이 건축사를 만나러 가기 전에 저희 랜드북에 오시면 저희 프리미엄 분석을 이용해서 검색 결, 그 에이아이 분석 결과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면 나오거든요.
네네. 네. 아,
그건 사람이 들어가지 않고 백 퍼센트 다 기기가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면 모두, 예, 예, 건축사 사무소에서 제공해 주듯이 평면도와 더불어서 이제 사무소에서는 사실 제공해 주지 않는 저희 사업 수지표가 또 뒤에 한번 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오, 그래요? 아, 그래요? 이십 분, 삼십 분이요? 와, 네. 네. 오, 진짜요?
어떻게 보면 그 사업 타당성 검토 보고서를 한 번의 클릭으로 바로 아실 수 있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그러면요, 그 궁금한 게, 뭐 이런 건 가격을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건축사 사무실에 갔을 때 가격이랑 여기 왔을 때 가격, 그 공개도 가능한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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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저희 랜드북 들어오시면 저희 프리미엄 분석이 지금 정가가 오만 원 정도인데 약 이만 구천 원에 저희가 서비스 해드리고 있어요.
예, 예. 어머, 어머. 근데 설계사 사무실에 가면 얼마예요?
저희가 그래도 뭐 한 십분의 일 가격이지 않을까.
한 삼십만 원 정도.
물론 이제 어느 건축사 사무소 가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한 십분의 일 정도 가격으로 제가 보고 있기는 합니다.
예, 네. 와, 여러분들 엄청난 겁니다. 이게 사실 <laughs> 건축사 사무실에 가서 일일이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거에 훨씬 더 효과적이다.
그렇죠. 이게 내가 아는 건축사 사무소도 없고 왠지 또 알아도 한 건다리 건너서 가야 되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막 건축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는 굳이 이제 다른 사람을 만나지 않더라도 예, 웹상에서 바로 처리가 가능한 서비스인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와, 그러니까. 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해놓, 해놓은 다음에 또 건축사분도 소개도 가능하신 건가요?
예, 저희가 이제 경계 없는 작업실 건축사 사무소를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대표님도 건축가이고 저도 건축가이고 그 외에 뭐 저희 랜드북 설계 엔진을 검수해 주시는 여러 건축 전문가분도 건축사분과 함께 다 계시기 때문에 뭐 상담이 필요하시면 저희 랜드북에 오셔도 되고요.
네. 예. 예. 아, 자체 보유해 계시구나. 아, 네. 네네.
뭐 아니면 저희 랜드북 프리미엄 분석 결과물을 가지고 건축사무소에 가셔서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와, 네네. 와, 여러분 진짜 엄청난 서비스입니다, 여러분들. 그 건축사 사무실에 가서 힘들게 <laughs> 예, 수지 분석하지 마시고 여기서 바로 하시는 게 비용도 절감되고 더 전문가분들을 바로 직접적으로 바로 만드시, 만나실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이제 랜드북에 오셔가지고 바로 이게 류상호 팀장님하고 상담 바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랜드북만의 신축 개발 전략 중에 이제 장점이 무엇인가요?
예. 저희는 항상 경계 없는 작업실 건축사 사무소 때부터 용적률을 어떻게 하면 가장 많이 찾을 수 있을까, 해당된 필지에서 끌어낼 수 있는 잠재력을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까에서 사실 요 에이아이 분석이 시작이 된 거거든요.
예, 예. 아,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저희는 항상 그걸로 이제 나타난 수익성에 좀 목적을 보고 건축을 항상 진행하고 있고, 저희 팀뿐만 아니라 경계 없는 작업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건물의 수익을 좀 높일 수 있을지, 그 다음에 거기에 플러스 덧붙여서 사실 건축에도 설계에도 기술이란 게 좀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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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결국 그걸 파실 분도 마찬가지고 가져가실 분도 마찬가지인데 유지보수, 그 다음에 지은 다음에 결국 문제가 일어나면 안 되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런 걸 어떻게 하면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기술까지 저희가 좀 같이 추구하고 있습니다.
아, 와, 엄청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게 그 프리미엄 분석 중에 첫 번째 페이지는 이제 전체적인 조감도, 수익률, 핵심 정보, 이 개요표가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야, 이게 뭐 사실 제가 이런 서비스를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항상 이제 저는 이제 건축사 사무실을 통해서만 가다 보니까 이 홈페이지 보는 순간 약간 충격이 오더라고요.
네네. <laughs>
<laughs> 제가 이제 또 그리고 이제 뭐 어떤 계림건설이라든지 이런 종합 건설사 통해서 이렇게 하긴 했는데, 야, 이거는요, 이 제가 그분들 이제 강의도 해- 제가 들었는데 그분들도 이 랜드북을 추천을 엄청나게 하더라고요.
네네. 네. 예.
그래서 여기가 들어가서 보셔야 된다. 여기가 이미 프로그램 <laughs> 너무 잘 만들어놨고 이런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되지 굳이 어 그러니까 그런 걸 계속 추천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예. 저희가 이 엔진을 만들기 위해서 되게 많은 인적 자본과 많은 자원을 투입을 했고, 원래는 이제 어떤 규칙 베이스에 저희가 설계 엔진을 만들다가 몇 년 전부터 이제 구글에서 말하는 이제 강화학습 모델이 있죠.
네. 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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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강화학습 모델을 도입해서 십층 강화학습 모델로 해서 머신러닝을 저희가 구현을 해서 그걸 기반으로 이제 설계 엔진을 계속 디벨롭하고 있습니다.
네네. 와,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나온 건축 결과물을 가지면 이제 평면도와 함께 세부적인 면적표가 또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네네네,
그 면적표에다가 주변에서 이제 실거래가 사례들을 참조를 해서 그거를 저희가 또 하나의 그 가격 추정 모형으로 만든 다음에 당연히 여기에 데이터 엔지니어링이 들어가야겠죠.
네, 어, 예, 네네,
이 데이터 엔지니어링의 어, 수치를 기반으로 해서 이 면적표에 이제 매출 가격을 입혀주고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뭐 이십 평짜리 집을 만들었는데 거기 주변에 뭐 여러 가지 조건을 대입해 보니까 뭐 오억짜리다.
네, 네네, 네,
이제 오억이 바로 매출로 들어가는 거고, 면적표까지 다 나오다 보니까 이제 세부 공사 뭐 이 집은 총 몇 평이고 면적이 몇 평이고 토지가 얼마고 뭐 나머지 금융 시나리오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걸 저희가 다 자동으로 만들어서 수지표까지 저희가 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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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하,
그래서 땅을 사실 분들은 여러 땅에, 여러 땅을 되게 단시간 내에 검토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거를 저희가 기계로 단시간 안에 빠르게 한꺼번에 처리해 드릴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네네네, 네네. 와. 그 이제 수지가 딱 나왔을 때 이렇게 이 땅을 사시면 안 된다, 뭐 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할 때 기준이 어느 정도에서 좀 이렇게 많이 추천을 하세요?
예. 아무래도 일반 시행하시는 분의 업계와 똑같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매출 수익률 기준으로 못해도 한 육, 칠 퍼센트는 나와야 최근, 예, 최근 시황에서는 그 정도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그렇죠.
예, 육십 퍼센트. 예, 예, 예. 그 안 나오면 이제 하지 마시라.
뭐 임대 물건으로 가면 사실 또 이제 뭐 수익률이 달라지긴 한데, 사실 요새는 땅값이 너무 많이 오르고 또 원자재 파동도 있어서 수익률이 나오는 땅이 거의 없다고는 고객분들께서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없어요. 네. 서울, 서울은 좀 너무 힘든가요, 그러면?
예. 서울은 조금 힘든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중에서도 또 기회를 찾으셔서 진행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네요.
<laughs> 네. 아, 그러면 땅도 이렇게 땅도 찾아주시나요, 이렇게?
저희가 지금 땅을 찾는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고요.
여기서. 아, 있어요.
정확히 찾는다기보다는 아무래도 저희가 공인중개사 분들도 저희 회원으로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이제 매물을 랜드북에 올릴 수 있도록 저희가 그런 서비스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네, 네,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렇게 분석 내는 것도 중요한데 땅 찾는 것도 굉장히 힘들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것도 이제 해주시면 굉장히 좋은 서비스일 것 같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곧 나올 겁니다.
네. 그리고 보면 이제 규모 겸-, 검토에 따라서 실용적률, 주차 대수, 세대수 정보, 개요표.
예.
와, 이건 투자 판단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소형 개발을 할 때는 사실 주차가 제일 중요한 변수인데 주차가 몇 대 나오느냐에 따라서 몇 세대가 결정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 주차에 대한 정확도는 사실 지금 설계 엔진 수준으로도 거의 오차 없이 들어맞는 추세이고요.
와, 네.
뭐 저도 큐에이를 하고 있지만 큐에이상에서 더 나오면 더 나았지 사람이 했을 때 덜 나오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네네. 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층, 삼 층, 사 층 일주사선 적용되는 부분부터 면적이 어떻게 되고 코어 배치가 어떻게 돼서 결국 이게 사실 그냥 면적 검토에서 끝나면 안 되고 그 배치안으로 이게 과연 상품성이 있는 배치안이냐도 따져야 되는데 저희는 평면도까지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검토가 가능하신 거죠.
와, 진짜요? 네. 네. 네네. 네. 아하. 네. 아니, 근데 그게 이제 이십 분, 삼십 분만에 그게 된다고요?
예, 저희가 서버에서 열심히 기계가 뭐 진-, 이제 여러 가지 모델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그 결과물에서 최상의 결과물을 이제 고객분들에게 제안을 해드리는.
와. 네. 아, 여러분들 말도 안 돼요, 여러분들. 그 설계사무소 <laughs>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설계사무소 가면 이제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렇죠. 또 찾아가고 사실 이게 복잡한 작업인데 비해서 또 비용 청구를 얼마 못 하다 보니까 건축사 사무소에 계신 건축사분들도 그렇게 하고 싶어 하지는 않으시는 게 현실이거든요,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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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맞아요.
네, 그런 일을 저희가 이제 기계로 확실하게 풀어드리는 거죠.
네. 와, 야, 엄청납니다, 진짜. 그리고 이제 추가로 이제 구-, 규모 검토에 따라서 결과에 기반한 이제 분양 임대 시에 추정 수익률과 이제 투자 수익률 이런 보이는 것도 이제 도움이 돼, 이제 나오더라고요, 서비스에.
예. 예. 예.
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요 진짜 어메이징한 서비스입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laughs> 건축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진짜 어, 이건 거의 넘버원이 될 것 같다. 진짜 초격차적인 서비스가 될 것 같다.
감사합니다.
이런 서비스 될 것 같고, 그 다음 이제 개발 시나리오가 나와서 이제 다가구나 다세대 어느 쪽으로 개발해야 할지도 이 비교할 수 있다.
예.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예. 저희가 여러 가지 옵션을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네. 네네네.
다가구 다세대 선택하실 수도 있고, 아마 일 층 상가 옵션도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그리고 곧 전층 상가 옵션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고, 조금 입맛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도록 저희 이제, 어, 컨설팅 팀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아, 이건 뭐 특허를 내신 건가요, 이거?
예, 저희가 요 기술로 이제 당연히 특허 보유하고 있습니다.
야, 그러면 다른 회사에서 이걸 거의 못 따라가겠네요.
어, 네, 그렇죠. 지금까지 아직까지 비슷한 서비스는 있지만 강화학습 기반으로 서비스하고 있는 곳은 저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못 따라오고 있어요. 거의 있어요? 네. 와, 그래요. 그리고 보면 이제 층별 평면도와 구체적인 조감도 쓰리디.
예. 예.
야, 이런 것도 되네요.
예.
층별 평면도 이제 코어 배치랑 주차 배치가 끝나고 있으면 이제 각 층의 평면도를 다 만들 수 있고 각 세대 몇 세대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건 이제 지금은 원룸, 투룸 요 정도에서 제공을 해드리지만 아마 쓰리룸 이상으로 확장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고, 조감도도 말 그대로 이제 평면도가 다 나왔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쓰리디로 해서 지금은 조금 벽돌 타일 형태로만 제공을 해드리는데 앞으로 보여지는 것도 좀 더 다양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네네. 네네네. 네네. 네. 오. 네네. 네. 네네. 네네. 아, 그러면 여기 오면 이제 어떤 종합건설사 이런 쪽도 이제 소개를 해주시나요?
요, 지금 종합건설사 소개까지는 저희가 아직 안 하고 있고요.
아직 하진 않고요. 예, 예.
아무래도 저희 측에서 추구하는 거는 설계부터 쭉 저희와 가시는 거를 저희가 지금 서비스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서 설계가 다 끝났어요.
예.
정말 그 땅을 사고 싶은 하, 하려고 했는데 그럼 이제 건설사가 이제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 건설사는 여기서 해주시는 건 아니고 따로
아, 저희가 지금 다 해드리는 서비스가 있고요.
있긴 있어요.
예, 저희가 설계부터 시작해서 이 책임 건축가가 준공까지 함께 가는, 예, 그런 저희가 이제 표준 건축 서비스라고 하고 있는데, 예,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랜드북이 함께 가드립니다.
네네. 아, 책임준공까지? 어, 표준건축 서비스. 예. 오. 네네. 근데 이제 또 여기 이제 건축주분들은 또 분양도 많이 힘들잖아요.
예.
분양은 또 어떻게 도와주는 서비스도 있나요?
분양이 사실 그게 제일 어려운 부분이기는 해요.
<laughs> 네.
예, 이게 또 우리가 분양을 하고 싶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분양을 해주시는 전문가분이 또 따로 계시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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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 전문가분을 연결을 해드릴 수 있는데 제 경험상 어, 뭐랄까 잘 짓고 확 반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으면 굳이 분양 컨설턴트를 안 붙어도 주변에서 알아서 팔아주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네네. 어, 아, 알아서, 예, 예, 예.
예. 뭐 그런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죠. 잘 팔리는 그런 거를 <laughs> 저희 팀은 좀 뭐 저희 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구성원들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런 점을 이제 설계에 반영하고 그게 제대로 시공될 수 있도록 감독도 하고 그런 절차를 통해서 조금 분양에 대한 리스크를 설계 단계부터 좀 덜어드리고자 저희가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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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아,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보면 이제 신축 개발 시 이제 단계별 대출도 이제 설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럼 이런 대출 관련된 것도 좀 소개를 해주시나요, 서비스를?
예, 저희가 이제 설계부터 함께 간다고 하시면 대출 금융기관 저희가 이제 연계되어 있는 세무 기장하시는 분, 그 다음에 뭐 양도세 절감 이런 거를 다 상품 마련돼 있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보면 건축을 하기 위한 종합 서비스는 저희가 지금 거의 다 구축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네네네. 네네네. 아, 네. 그러면 그게 이제 어떤 프로젝트 매니저로 해서 피엠 서비스를 해주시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어, 야, 피엠 서비스도 보면 이제 종합건설사에서 이제 가끔 이제 내놓는 서비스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랜드북에 오시면 그런 피엠 서비스도 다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어디 멀리 가셔가지고 찾으실 필요 없이 그냥 랜드북에 오면 나는 건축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시면 이제 랜드북에 오면 모든 게 다 해결될 것 같고요.
그쵸.
자, 그리고 보면 그 인근 실거래 사례와 신축 사례 이런 것도 입지 정보에 큰 도움이 음, 아, 되겠네요.
예, 예. 예, 아무래도 신축주택에 대한 가격 추정을 할 때 인근의 신축주택의 가격을 따와서 하기 때문에 또 그 가격이 매겨진 뭐 디자인도 있을 수 있겠고 인테리어 수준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런 거를 기반으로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와.